자, 이번 영상에서는 쌩무과금육성 109일차, 110일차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시드 후원 링크가 있습니다. 시드 후원해주시면은 제가 알아서 쿠폰번호 싹 다 보내드리니까 시드 후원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했고요. 여러분들의 시드 후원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되니까 시드 후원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쌩무과금육성 109일차, 110일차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현재 109일차 레벨과 경험치를 보시면은 56레벨의 경험치 23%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또 전투력을 보시면은 11만 2천 달성했죠. 자, 그래서 오늘도 미리 원정대 다녀왔는데 프레그나 2단계 첫번째 보상 보시면은 뭐 좋은 거 안 나왔고요. 두 번째 보상도 뭐 좋은 거 안 나왔고, 흐른그니르 보상도 보시면은 뭐 좋은 게 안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거래소 정산을 보시면은 이게 정말 중요한데, 자, 정산에서 야, 정산 총액 12,000 다이아 정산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왜냐면은 제가 사냥을 하면서 장인의 비법서를 먹었어요. 이 장인의 비법서는 어디서 먹었냐? 이제 갈림길에서 사냥을 하다가 장인의 비법서 먹었습니다. 이제 거래소 시세를 보시면은 대충 12,000 다이아 판매를 하고 있죠. 제가 이게 먹은 직후 시세를 봤을 때는 15,000 다이아였거든요. 근데 가격이 갑자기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빠르게 팔아가지고 이렇게 12,000 다이아 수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이미르의 뼈를 새벽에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했죠. 근데 이미르의 뼈 가격이 정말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뼈 시세를 보시면은 400 다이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아마 또 시간이 지나면은 뭐 300 다이아, 200 다이아 이런 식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어제만 하더라도 650 다이아였는데 가격이 떨어져서 그냥 빠르게 400 다이아에 판매를 했습니다. 어쨌든 시세가 쭉쭉 떨어지고 있고요. 더 떨어지기 전에 빨리 판매를 해서 이런 식으로 다이아 정산 12,000 다이아 해주도록 할게요. 야, 지금 보시면은 다이아가 17,000 다이아. 무과금으로서는 굉장히 많은 다이아죠. 그래서 오늘 드디어 좀 spec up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신발을 보시면은 신발 고급을 끼고 있잖아요. 그래서 신발 10강을 구매를 해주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다른 장비들은 전부 다 직작을 해줬어요. 근데 신발 시세를 봤을 때 가격이 좀 많이 저렴하더라고요. 자, 신발 시세를 보시면은 지금 1100 다이아 가격이 많이 저렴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직접 구매를 해줄게요. 구매를 해가지고 바로 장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직작하면은 너무 손해가 커서 차라리 구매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일단 감정부터 해줍시다. 감정은 몬스터 방어나 아니면 뭐 지혜도 나쁘지 않거든요. 제가 지금 만화 회복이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지혜도 나쁘지 않은데 아니면은 뭐 기본 같은 것도 좋죠. 기절저항 말고 피해 방어나 나와주지.
자, 기민! 아, 기민이. 근데 여기 옵션이 너무 조금만 더 욕심내봅시다. 아이씨, 괜히 돌렸다. 그냥 기민 가져갈걸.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아직 멀긴 했는데 나중에 이제 각성하고 니다벨리를 가려면은 기민보다는 몬스터 피해 방어를 찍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몬스터 피해 방어를, 근데 뭐 지금 굳이 지금 아직 가려면 한참 멀었는데 기민이나 그냥 아까 가져갈 걸 씨. 아, 지혜 2? 지혜 2도 필요하긴 한데 지혜 2, 기민 2 이렇게 나오면 너무 좋은데. 자, 기민 2에다가 신념 1 그냥 이거 장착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신발을 장착해주면은 자, 전투력 1590 올라가줬습니다. 야, 그래서 드디어 10강 풀장비 맞춰줬고요. 이제는 좀 컬렉을 하면서 spec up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막 다이아 막 사용하면은 또 다이아가 금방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무과금답게 좀 알차게 spec up 해보도록 할게요. 또 추가적으로 현재 반복 임무 3배 이벤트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카라미공 4층 몬스터 터치 이거를 10번 다 완료했습니다. 이거 1500마리 잡는 거라서 사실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그런데 이제 카라미공 4층 파티를 해가지고 하면은 정말 금방 끝나더라고요. 한 번 클리어하는데 한 15분 정도? 그래서 10번 클리어하면 한 150분 정도가 걸리죠. 그렇게 해가지고 요거 전부 다 클리어를 했고요. 10번 클리어를 하면은 중급연마제 90개 지급해주죠. 그래서 지금 가방 보시면은 중급연마제를 그래도 많이 모아주고 있습니다. 오늘 10번 다 완료해서 이렇게 90개 얻어줬죠. 그래서 이렇게 제작 컬렉 해주려고 하고 있고요. 어쨌든 오늘 다이아 진짜 오지게 벌어가지고 이게 진짜 뜰 줄 몰랐는데 너무 너무 운이 좋게 장인의 비법서 먹어서 이렇게 판매해줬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 다이아 진짜 오지게 벌었고요. 또 이렇게 spec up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 109일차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따가 110일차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과금육성 110일차로 넘어왔고요. 현재 레벨과 경험치를 보시면은 56레벨에 경험치 39% 달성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전투력 보시면은 11만 4천 달성했고요. 오늘 원정대 미리 다녔는데 보상 보시면 뭐 좋은 거 안 나왔죠. 두 번째 보상도 보시면 뭐 좋은 거 안 나왔고요. 레이드 보상도 좋은 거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거래소 정산템을 보시면은 이렇게 템이 판매되어서 정산총에 100의 다이아 정산해줄게요. 또 추가적으로 오늘 사냥을 하면서 그래도 그림 수정을 먹어줬어요. 희귀템을 하나 먹어줬지만 아쉽게 뼈를 아직 못 먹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다이아를 벌진 않았죠.
그래도 그나마 희귀장비 하나 먹었기 때문에 요거 팔면은 다이아가 좀 벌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어제 장인의 비법서 팔아가지고 이렇게 다이아 벌어줬잖아요. 혹시나 제 거래 내용 못 믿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장인의 비법서를 뭐 따로 구매하거나 하지 않는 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또 추가적으로 장인의 비법서, 근데 이거 전체 화면으로 제가 캡처를 했어야 되는데 그거를 생각 못하고 그냥 이렇게 딱 먹은 것만 캡처를 했어요. 어쨌든 장인의 비법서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먹어서 이렇게 팔아줬습니다. 그래도 제가 말했다시피 이 다이아 같은 경우는 함부로 사용하진 않을 거예요. 이 다이아가 많아졌다고 한 번에 사용하면은 진짜 금방금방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지금처럼 무과금 spec up 하듯이 알뜰살뜰하게 spec up 할 거고요. 너무 다이아를 안 쓴다, 어떻게 무과금이 이렇게 다이아가 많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분명 종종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최대한 다이아 아껴가면서 이제 spec up을 해줄 거고요. 뭐 spec up 계획을 얘기하자면은 이제 뭐 강화석 같은 거를 좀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무과금이 이 강화석 구매하는 게 좀 부담이 있었죠. 근데 이제 강화석을 조금 부담 없이 구매해가지고 뭐 8강 컬렉까지는 그래도 좀 많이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지금 반목임무 3배 이벤트를 하죠. 그래서 3배 이벤트 하면서 중급 연마제 얻어주고 제작 컬렉 좀 많이 해줄 예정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천천히 천천히 spec up 해줄 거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좀 spec up 위주로 제 영상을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간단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spec up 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시드 후원 링크가 있습니다. 시드 후원해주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싹 다 보내드리니까 시드 후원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시드 후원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시드 후원을 하지 않더라도 시드 후원 링크 들어가신 다음에 즐겨찾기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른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